안녕하세요. 서울수면의원의 홍일희 원장입니다. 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꿈을 이야기합니다. 꿈자리가 사납다, 달콤한 꿈을 꾸었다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미래를 예측하는 현상으로 꿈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잠은 육체적 피로를 푸는 과정과 뇌의 정보를 정리하는 과정으로 나누어집니다. 뇌의 정보를 정리하는 잠을 꿈수면 혹은 렘수면이라고 합니다. 잠의 5분의 1을 차지하는 꿈수면의 특징을 정리하면, 꿈수면 동안은 의식의 세계인 대뇌는 잠을 자고 있고 무의식의 세계인 기억 저장 장치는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 꿈수면 동안에 모든 뇌의 정보들이 정리됩니다. 이때 근육은 거의 마비될 정도로 이완되어 있고 또한 빠르게 눈동자가 움직이는 것이 관찰됩니다. 네, 맞습니다. 숙면 못하고 자주 깬다는 뜻입니다. 꿈을 꾼다는 것은 대뇌 피질이 잠깐 깨어 기억장치에서 일어나는 정보의 일부가 의식의 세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꿈을 꾼다는 것은 뇌가 깨어나서 잠의 조각이 난 것이며, 잠이 지속되지 못하면 깊은 잠을 못 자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뇌가 15초 미만으로 깨면 사람은 깼다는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꿈꾸는 잠, 렘수면에 깨면 꿈을 기억하게 되고, 비렘수면, 즉 얕은 잠, 깊은 잠 때 깨면 기억을 거의 못하는 꿈을 꾸는 것입니다. 실험에 의하면 렘수면이 종료되어도 30초 이내에 꿈을 꾸면 기억을 하게 됩니다. 30초가 지나서 혹은 비렘수면에서 깨면 꿈을 꾼 듯 하지만 기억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선 잠의 연속성을 깨는 원인을 없애야 합니다. 잠을 조각내는 원인, 즉 꿈을 꾸는 원인이 되는 뇌를 깨우는 것을 해결해야 합니다. 긴장감, 스트레스 등 심리적인 원인, 우울하거나 불안한 정서적인 원인, 코골이 무호흡증, 주기적 하지운동증후군, 호르몬 변화 및 수면 환경의 변화 등 잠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면 확인하고 치료를 해야 합니다. 또한 충분한 시간 잠을 자야 하고 규칙적인 패턴으로 잠을 자면서 생체 리듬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꿈은 수면 중 뇌가 깨어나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꿈을 꾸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낮에 졸리고 피로한 증상 등을 일으킵니다. 원인을 찾아 해결해서 건강한 잠을 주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꿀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